팔백육십칠 번 볼게요. 절대값 x-k에서, 자, 여기에 만약에 여기 오른쪽에 여기에 음수가 온다고 해보자. 뭐 음수 한번 예를 들어서 적어볼까? 마이너스 삼. 얘는요, 아무리 작아도 영이에요. 마이너스 삼보다 안타깝지만 영보다 마이너스 삼보다 작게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여기 음수가 오면요, 해 자체가 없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럼 여기에 양수가 오게 되면, 자, 요렇게 여기에 양수가 오게 되면은 어, 이 값이, 이 절대값이 마이너스 삼과 얘가 마이너스 삼과 삼 사이에 오게 하는 이 x값들은 다 되죠. 그러니까 이때는 몇 개냐? 되게 많죠. 무한개죠. 정확히. 마이너스 삼부터 삼 사이에 오는 x값이 이게 얼마나 많겠어. 그치? 그런데 여긴 오직 한 개래요. 그 말은 이게 영만 가능한 거예요. 여기, 여기에 영, 영일 때. 이게 영이 와야 이 영이 되게 하는 이 x값은 딱 k 하나 있잖아요. x가 k가 되면 이게 영이 돼서 영보다 작거나 같은 값이 되게 하는 이 x값은 k일 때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얘가 영이어야 되니까 k제곱 더하기 k가 영이어야 되고요. k로 묶으면 k는 영 아니면 마이너스 일인데 영은 아니라 그랬으니까 k가 마이너스 일인 거예요. 그래서 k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다시 넣게 되면 이렇게 생긴 게 되는 거죠. 그래서 k값은 마이너스 이고 이 부등식 해를 구하면 영보다 작을 수는 없어요. 절대값이 같을 수는 있죠. x가 얼마일 때? 마이너스 일일 때. 그래서 오직 한 개의 해가 그게 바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.